안녕하세요. 기호 일 번 젊은 일꾼 손성익 후보입니다. 일월 십일일부터 시작한 선거운동이 오늘로써 팔십육 일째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각은 사월 육일 화요일 밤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선거운동을 오 분 앞두고 있습니다. 오 분 뒤면 저는 모든 선거 복장을 벗고 평상복으로 돌아가야 합니다. 이제는 후보자로서 어떤 시민을 만날 수도 없고 어떤 행동을 할 수도 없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많은 분들께서 도와주셨습니다. 당원동지 선배 여러분들과 저를 격하게 응원해 주시고 따뜻한 정을 나눠주신 파주 시민분들이 안 계셨다면 저 손성익은 이 자리에 없었을 것입니다. 일상에 행복이 있는 파주를 선물해 드리겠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하지만 아직 저에게 표가 조금 모자랍니다. 파주를 위해서 또 저 손성익을 위해서 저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단 한 번만 빌려주십시오. 그 기회를 제가 반드시 일상에 행복이 있는 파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약속하겠습니다. 저 손성익은 팔십육 일간 선거운동 기간 동안 단 하루도 쉰 적이 없었습니다. 시민의 곁에 항상 있었고 시민이 부르는 그 어디든 달려가서 시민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. 그런 저에게 파주를 위해서, 파주 시민을 위해서 단 한 번 기회를 꼭 주십시오. 젊은 일꾼 손성익 최선을 다해서 파주 시민을 섬기겠습니다. 사월 칠일 바로 내일입니다. 꼭 투표장에 가셔서 기호 일 번 손성익 이름 옆에 도장 한번 콱 찍어 주십시오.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손성익입니다. 이상입니다.